동!
고!
동!
락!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고동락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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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동고동락의 의미는 이제 한국의 대학생들 그리고 외국의 유학생들 각자가 자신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지만 이제 이 상처를 아는 사람들끼리 서로의 자신의 상처를 안아줄 때 힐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저희 이 팀명과 같이 연극도 똑같은 기조를 유지하는데요. 이제 청춘이 가지고 있는 상처를 인문학을 통해서 또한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겨나간 과정을 우리 외국인 유학생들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우리 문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으니까 이제 쉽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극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진짜. 팀플 사람들 왜 아무도 연락을 안 받는 거야? 어디 여행을 갔나, 뭐 했나, 진짜. 아,
라면 먹다가 얼굴이 부어서 팀플 가기 좀 부끄럽네. 다음에 봐요.
아, 팀플인지 모르고 제주도로 여행 와버렸어요. 아, 죄송합니다. 다음에 갈게요.
뭐 라면 제주도? 변명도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이번 학기 팀플도 망했어. 학점 잘 받긴 이미 글렀고. 엄마는 집에 가면 취업은 언제 할 거냐고 다그쳐서 쉬지도 못하겠고. 아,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까? 아, 이럴 때가 아니지. 당장 다음 주가 토익 시험인데. 레이즈 높이다 올리다. Consecutive 연속적인 연속적인. 하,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 하, 맨날 공부에 과제, 내가 하고 싶은 다른 게 많은데. 하, 이렇게 도... 바람이나 쐬고 와야겠다.
아, 축제네.
저기 혹시 주점 어디서 하시는지 아세요?
네. 아, 주점이요?
네.
음, 저 빌딩 보이시죠?
네.
아, 안,
아, 외국인이라 잘 모르시나 보네. 아, 죄송합니다. 괜히 물어봤나?
아, 나 아는데.
어, 언니!
오!
어, 안녕!
안녕!
어, 오랜만이다.
에이!
축제 준비 잘 돼가?
어, 어, 나 잘 돼. 너는?
나도 술이나 마시러 가자.
야, 오랜만에 소개팅? 콜?
어, 나 어딘지 아는데. 아, 나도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애들한테 연락이나 해볼까? 음, 아, 연락할 사람 왜 이렇게 없어? 애니빵이 뭐야? 아, 근데 지금 내 옆에 친구가 없지만 엄마는 항상 있지. 연락, 연락해볼까? 마! kakak ni! 아, 아, busy ke? 음, 시간 차이 때문에 연락도 힘들고 엄마도 바쁘신가 보네. 아, 고향 친구들이 뭐 하고 있으려나? 물론 한국 사람들이 잘 대해주긴 하지. 그런데 아무래도 유학을 혼자 와 있다 보니까 외로울 때도 많이 있어. 공원에 가볼까?
공부나 다른 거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걸 하면서 살 수는 없을까?
나를 진정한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언제 만날 수 있을까?
공원에는 연탄 한 장 책이야.
어? 안도현 시인? 또 다른 말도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누구에게 기꺼이 한탄 연잔 한탕 된, 연탄 한 장 되는 것.
방구들 선뜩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조선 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을 오르는 거라네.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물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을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사산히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 나는. 내 스스로가 나에게 충실할 수 없는데 어떻게 내가 온전히 나일 수 있겠어. 다른 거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걸 찾아보자.
아, 안 되겠다. 더 이상 혼자 있을 수 없어. 마음을 나, 서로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으려면 내가 먼저 다가가면 되는 거잖아.
핸드폰 있어. 화이팅.
이번 논장판은 대화동에서 열립니다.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어디지? 오늘 농장판이 분명히 대화동에 열린다고 했는데, 아, 근데 표지판이 다 한국어로 되어 있어. 아, 모르겠다. 지금 빨리 가지 않으면 늦을 텐데. 아,
예전부터 오고 싶었던 논장판 드디어 신청했는데 왜 하필 지금 폰 배터리가 다 떨어진 거야.
농장판?
어디서 하는지 적어놨는데 늦게 생겼네. 어떡하지?
그, 저기 혹시 농장판 가세요?
네, 근데 지금 길을 잃어버려서요. 혹시 어디 사는지 아, 아시나요?
아, 네, 저도 가, 가는 길인데 대화동에 열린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대화동이면 예, 이쪽인데요?
이쪽이요?
네.
아, 그럼 같이 가면 되겠다.
네, 같이 가요.
저 나이마예요.
저는 미리예요.
손에 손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 되자.
서로 손잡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